아, 해방을 아직 안 하셨구나. 캐논샷 범키님이 해방이 되었습니다. 무기가 획득이 되면서, 어, 뭐야? 백육십칠이면 몇 추예요? 이 추야? 어, 뭐야, 바로 이 추 나왔는데? 해방하자마자 이 추요, 여러분. 진 럭키박스 이것부터 까고, 그다음에 무기 소울 환불 큐브 순으로 해달라고 하셨어요. 어, 천, 천매포, 어, 천 원. <laughs> 자, 또 천 원이고요. 천 원, 천 원. 오백 원 아니야. 다음 오천 원, 올. 마지막 오백 원. 아, 자, 일단 칠천오백 원을 획득했습니다. 일단 칠천오백 원 획득. 자, 그 다음에 환불 말고 무기 소울부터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올텟 오퍼입니다. 방무 칠 퍼. 아, 방무는 안 쓰실 겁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아, 에이치피. 네, 바로 피가 바뀌어버렸어요. 아, 마력 삼 퍼. 그렇지! 다섯 번째 위메그 공삼 퍼 붙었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소울까지 일단 완성. 자, 그 다음에 환불해달라고 하셨거든요. 환불 영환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백육십칠이고요. 이번에 지금 그 진 알파벳 열심히 모으셔가지고 그렇게 거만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고뎀 올테. 아, 여기에다 공격력이 딱 붙었어야 되는데. 아, 마력이고요. 이 추. 마력 이 추. 아, 이건데! 아, 너무 아깝다, 얘들아. 힘에 공격력에 보공 데미지였으면 끝났거든. 공격력에 보공 붙었거든요. 일단 선택하겠습니다. 범키님 계속 돌려드릴까요? 계속 고? 더 붙는 거 원해? 아니면 저기서 멈춰요. 아, 바지가 지금 사십팔에 육이구나. 범키님 근데 이거 그냥 멈춰놓는 건 어떠세요? 이거, 이거 좀 아까운데? 가윗이 빵빵한 것도 아니고 에디가 뭐 진짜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어제 샀다고? 이게 카르타가 잘 안 나오거든. 랩제가 그렇게 좋은 랩제는 아니어가지고. 아, 범키님 남은 오십 개는 무기하는 거 어떠실까요? 어, 아, 별론가요? 무기 그래. 그래, 무기가 맞아. 이 정도 돌렸으면 무기 가자, 무기. 여기서 딱 일 추가 나와줘야지. 떳떳한데. 범키님 이거 봐요 이러면서 얘기하는데. 무기하는 게 맞았잖아요 이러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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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너무 아까워. 라스트? 아, 안 떴습니다. 아쉽습니다. 일단은 이추의 보공으로 일단 만족을. 여기 지금 int가 붙은 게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요, 사실. 아, 제가 또 int를 또 잘 뽑지 않겠습니까? 아시다시피. 저희 이제 큐브를 돌릴 거예요. 이제 큐브를 또 준비해 놓으신 게 좀 있으셔가지고 우리 윗잠 레전더리 한번 만들어 볼까? 백팔십오 개 시작이네. 백팔십오 개. 아, 바지 돌렸으면 백에 육 나왔다고? 어림없지. 진짜 안 나와, 걔는. 진짜 안 나와, 걔는. 그렇지! 레전더리 좋아요. 자, 거의 한 세트 열두 개로 지금 간 거예요. 지금 큐브 한 세트 만 구천팔백 원으로 간 겁니다. 달달합니다. 범키님 일단 요거 교불 어, 레큐 그냥 써버릴까요? 아니 이거 아니 일단 그냥 레큐로 갈까? 너무 빨리 갔어 지금. 자, 레큐 가겠습니다. 옵션은 오리탈인데 이거 한 개만에 오리탈 나왔는데 옵션은 보보공이 가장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이탈이 나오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가장 좋은 옵션은 보보공. 아, 아까 첫 줄 그거 아 보보공 딱 떴을 때 오리탈이 그냥 공격력으로 딱 해가지고 깔끔하게 딱 유튜브 각 딱 잡아주고 끝나버렸으면 올올 이탈 버리고 보방공이고요. 정업이네요. 아 보댐댐. 근데 개인적으로 이점이 더 안 나오더라고요 에디보다. 요새는 등급업만 잘 되면 에디는 옵션은 그래도 또 잘 나오는 편인데 요새는 이제 뾰공이 없어지다 보니까 이점이 더 힘들더라. 요렇게 또 안 나오면 additional은 또 잘 될 수도 있어. 공 십팔 퍼센트의 덱스, 보보 덱스. 아, 이거 또 나왔어요? 아, 이거 너무 아깝다. 마력 계속 눈치가 없다. 이게 에디였어야 됐는데 차라리 준비하신 레큐는 다 돌렸는데 일단 좀 쉬어가는 타이밍으로다가 에디를 한번 돌려보자. 그게 나은 것 같아. 어우, 또 구 퍼가 나왔어. 버려. 유니크 왜 안 가냐고? 이제 시작했는데 왜 유니크 왜 안 가니? 그런 말 말어. 자, 유니크가 왔습니다. 서른두 개 컷 유니크 일단 와줬고요. 지금부터 시작이지. 자, 이제 레전더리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에디 레전 쉽지 않거든요. 에디 레전은 제가 이제 계산을 했을 때 한 삼십만 원 정도 잡는데 이 친구는 또 얼마나 먹을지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돌리다가 공공공 이십일 퍼센트 나오면 멈추실까요? 만약에 근데 안 나올 확률이 높긴 한데 원래 보통 이제 레전더리가 먼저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멈춰요. 오케이, 멈추신대요. 만약에 공공공이 나오면 멈추신다 합니다. 혹시 아, 저 공격력. 와, 이거 가려놨으면 공공공 아니었겠냐? 이렇게 해놨으면? 에디 레전에서 이렇게 나왔으면 이제 설렜을 거 아니야. 와, 이러면서 막 눈 막 부릅뜨고 막 떴냐? 이러면서 그렇지!
오늘
하, 저 쌍 레전더리 만들었습니다. 뭐 공공공을 노리시는 건 아니지만 공공공이 나오면 정말 대박 나는 거고 못해도 공 두 줄. 에 맞아요. 여기 맞아요. 여기 한번 왔어. 성지 와봤어요. 어? 어, 나왔을 것 같은데? 이거 나왔을 것 같아요. 보통 인트, 엠피, 에이치피 들어있는 애들이 좀 잘 나오거든? 얘는 무조건 십이 퍼고 구 퍼에 뒤를 보면 알아요. 아, 아니야. 어, 괜찮아, 괜찮아. 인트니까 편한, 편한. 더 좋은 친구를 위해서, 어? 더 좋은 애를 위해서 한 번 정도 안 나왔다고 보면 되고 더 좋은 친구들이 나올 것입니다. 캐릭, 캐릭. 아, 여기 공격이고요. 캐캐럽, 공캐캐, 캐캐공, 캐공, 캐공. 캐캐 지금 좀 선 넘는데? 라, 라떼, 라떼 애니메이션 아니니? 캐릭, 캐릭 체인지. 아, 뭐야. 일단 선택. 뭐야. 아니, 아까 보마마 먼저 나올 거라고 하신 분 뭐야. 아!
아, 이거 보고 싶지 않은데 얘들아? 얘들아 이거 보고 싶지 않은데 이거 옵션? 전 보고 싶어요? 격하게 보고 싶어요? 와! 와 씨! 와! 와 진짜! 일단 선택하자. 이거 고학 한번 써줘야 돼 이거는. 와, 고학 써줘야 돼 이거는. 아니 얘들아 기다려봐. 얘들아 여기다 에디 먼저 해보자. <laughs> 얘들아 기다려봐. 아니 고학 쏘기 전에 에디, 에디 먼저 해보자. 에디 에디 한번 해보자. 기다려봐. 잠깐만 자리를 좀 바꿔야 되거든. Additional 제가 또 성지가 있거든요. 에디 가자, 에디 가자. 여기 여기 지금 입구에 에너지 볼트 나오는 공간인가 봐요. <laughs> 완전 플레임 위자드 아니냐? 매직 캐논 종결 <laughs> 서커스단인가요? 그렇지. 동키 매직. 그렇지. <laughs> 다음 큐브분이 저희 길드원인데 해방 비숍입니다. 오열 중이세요 지금. 다음 분이 스태프거든요 여러분? 여기 마마만 나오면 진짜 레전드이거든? 그냥 진짜 법사분들 오열이야 그냥. 어 떴나? 떴나? 이거? 공두줄? 자 일단은 공격 십이 퍼센트 확실이고요. 엠피 칠 퍼센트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엠피하고 에이치피가 같이 나온다고 하면 웬만하면 공격 퍼일 확률이 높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그렇지. 내가 말했지. 이게 확률이 엠피가 나오면 웬만하면 공두줄이 나오더라고. 자, 일단 공두줄 빨리 나왔는데 근데 이거 고학 한번 써줘야겠어. 고학 없나? 범키님 고학 없나요? 자, 이제 여러분 이거 버립니다. 이 옵션은 이제 잘 보내드릴게요. 가져가세요. 아, 근데 이 정도 돌렸으면 솔직히 보공공이라도 나와줘야 되는데. 불큐 한번 섞어볼게요. 어, 떴다! 떴어요! 떴어! 아, 드디어 나왔어! 와! 아, 제발! 제발, 얘들아, 제발! 제발 나와야 돼. 일단 두 번째 줄. 어, 아, 아, 아! 아씨. 네, 일단 여러분 보보공 정업이 아니라 삼십오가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한 백만 원 좀 안팎 쓰신 것 같아요. 백만 원 정도. 근데 사실 등업은 되게 빨리 됐어요. 그랬습니다만 지금 위점이 지금 오 퍼센트가 모자란 게 너무 아쉬워요. 일단은 요렇게 삼십오에 삼십구 퍼센트 그리고 additional 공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위메그 공삼 퍼센트까지 뛰어났습니다. 추후는 이 추에다가 보공 십 퍼센트 뽑아놨고요. 우리 해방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범키님, 아, 너무 아쉽네. 보봉 막 이탈 그렇게 하, 보봉이 나와줬어야 되는데. 네, 요렇게 접종해놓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